교수님 말씀의 뉘앙스는 일부러 하라고 냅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입니까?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지금, 지금 음모론이 판을 치고 있어요.
음. 음.
이해가 안 되잖아요. 한 달 전에 미국이 그것도 정확히 구체적으로
음, 음, 음,
음.
콘서트장이나 사람 많이 모이는 그것도 모스크바
음,
음.
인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음.
음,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많이 모이는 콘서트장에 보안 검색대만 몇 개 설치를 했어도
음.
음.
장총을 들고 들어가는 타지키스탄 사람 네 명을 잡지 못했다.
음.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이해가 안 될 수밖에 없죠. 그거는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보안 검색을 했었는데 테러리스트들이 테러를 하지 않고 미뤘던 것입니다. 나중에 대통령 선거가 끝나고 긴장이 풀리고 보안 검색이 완화된 다음에 테러리스트들이 공격을 단행했던 것입니다. 자, 러시아 쪽에서는 미국이 굉장히 vague한, 두루뭉실한 일반적인 정보를 러시아에게 전달해줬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푸틴은 그걸 용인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있어요?
네. 네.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이죠. 자, 알고도 테러 공격을 방치했다는 것은 보다 큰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국민들의 희생을 감수하겠다라는 러시아 당국의 고도의 정치적 판단이 있었다라는 주장인데, 이 테러 사건으로 인해서 백오십 명가량의 목숨을 판 대가로 러시아가 국내 정치적으로 국제 정치적으로 무슨 이득을 보았느냐. 이 프로의 날카로운 질문에 성일광 교수님이 어떻게 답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기,
아, 우,
국, 국, 국론.
아, 외부로부터 우리 공, 공격받았다?
네. 그 다음에 전세를 바꿀 수 있죠.
우크라이나.
전화위복으로. 어떻게? 우크라이나를 밀어붙일 수 있죠. 네.
우크라이나가 시킨 거야 라고 하면 우크라이나를 그냥 탱크로 밀고 들어간다.
네. 그렇죠.
아니, 지금도 그런 일 없어도 우크라이나랑 싸우고 있는데 탱크.
잘하고 있지만 더 국민들을 동원할 수 있고 국제 여론을 오히려 자기한테 유리, 자기 생각에는 자기 딴에는 유리한 쪽으로 끌고 갈 수
아.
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죠.
이번 대선을 통해서 푸틴은 팔십 퍼센트가 넘는 압도적인 지지율, 사상 최대의 지지율로 당선이 됐습니다. 오선을 하게 된 것인데 여기서 더 이상 무슨 국론을 단합할 이유가 있단 말입니까? 그리고 전장에서 이미 러시아군이 야금야금 살금살금 우크라이나군을 살라미처럼 잘라먹으면서 압박을 가하고 있는데 여기서 뭘 더합니까? 만약에 정말로 우크라이나를 쳐부수기 위해서 뭐 총동원령을 내렸다. 아직까지 아무런 움직임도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만약에 아이시스에 의해서 저질러진 사건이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우크라이나랑 상관이 없기 때문에 푸틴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더욱 강화할 딱히 큰 명분도 없는 것이죠. 성일광 교수님은 상당히 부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거지 해석을 하고 있다. 지금 이 사태로 인해서 푸틴이나 러시아가 국내적으로 국제적으로 딱히 정치적 이득을 볼 게 없어요. 러시아가 테러를 당했다고 해서 미국이나 영국이 어 러시아 불쌍하다, 우리가 러시아를 패면 안 되겠네, 미안해 이러지도 않아요. 그럴 이유도 없는 것이고.
다른 여론도 어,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최소한 중립으로 돌리고.
네. 왜냐하면 국제사회가 지금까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세상에.
음,
민간인 지역에 계속해서 폭탄을 던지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러시아는 민간인을 사실 어, 의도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음, 야.
본인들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지만 그거는 백 퍼센트거든요.
음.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러우전이 발생한 이후로 지금까지 대략 만여 명의 우크라이나 민간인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물론 적은 숫자는 아니죠. 그런데 성일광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정말 백 퍼센트 러시아가 민간인을 살상하려고 했다면 만 명은 그렇게 많은 숫자가 아닙니다. 왜냐? 레퍼런스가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이 가자 지구에서 팔레스타인에게 하고 있는 것을 보시면 됩니다. 자, 다른 통계를 보시죠. 자, 팔레스타인에서 무려 삼만 명 이상의 민간인이 대부분 여성과 어린아이들이 사망한 것으로 잡히고 있습니다. 아, 유엔 쪽에서는 실제로 이 숫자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 거라고 추정하고 있는데요. 자, 가자지구 전쟁은 지금 아직 반년도 안 됐는데 삼만 명 이상의 무고한 민간인, 여성과 어린이들이, 청소년들이 죽어나갔습니다. 어느 쪽이 정말로 민간인을 의도적으로 백 퍼센트 학살하려고 했는지 여러분이 통계 숫자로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은 성일광 교수님은 이스라엘의 가자지구 학살에 대해서는 굉장히 미적지근하게 비판을 하지만 러시아에 관련해서는 백 퍼센트 단정적으로 민간인을 학살하려 한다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자, 양심이 있다면 한번 숫자를 보시고 어느 쪽이 정말로 민간인 학살을 의도적으로 자행하고 있는지 판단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